대박이야. 힘이 세구나. 잠깐만. 야! 아, 와, 해물찜 시작! 우와, 오겹살! 포획 성공! 오, 진짜 잘 익었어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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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오, 뜨거, 뜨거.
와우! 엄청 잘 익었어요. 짠! 준비가 다 됐습니다. 오늘의 먹방은 포르케타 마라 문어 해물찜 honey whole grain 머스타드 소스를 준비했고요. 그리고 garlic 소스, 불닭마요 소스, 불닭 소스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포르케타가 소리가 죽음이에요. 크리스피한 이 소리, 어우야. 조금 식었기 때문에 제가 토치로 좀 불을 내줄게요. 토치 준비. 자, 그럼 먹어볼게요. 포르케타 잘라놓은 거. 원형 보이세요? 단언컨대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롤케이크다. 자, 퐁당. 미쳤다. 진짜 맛있어. 옆에가 완전 바삭바삭해요. 껍데기만 먹어볼게요. 불닭마요. 야, 포르케타 대박이다 오늘. 일단 문어. 야, 짠, 엄청나다. <laughs> 와, 마라향 대박.
너무 맛있다. 오늘 미쳤다. 소리. 우와, 껍질만 나왔어. <laughs> 껍질. 아, 어머, 아까 제가 별로 썬 거. 와, 이 안에 보시면 이렇게 깻잎이 들어가 있어요. 이 향이 엄청나. Whole grain 소스 퐁당. 토마토.
와, 묻혀서. 와, 와, 맵다. 아, 머리를. 와, 엄청 쫄깃쫄깃해. 저의 또 다른 문어 영상이 보시고 싶으시다면, 어머, 여기 눌러주세요. <laughs> 와, 이 꼬다리가 엄청나. 와, 오늘 이렇게 포르케타와 마라 문어 해물찜을 먹어봤는데요. 마라향이 알싸하니 너무 매력적이었고 포르케타는 완전 바삭하고 크리스피했어요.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 대박이야.